한가은입니다. 젓갈의 명소 전북 부안군 진서면 곰소 젓갈단지 곰소 젓갈 할인 도매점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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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은영입니다.
김현경입니다.
와, 자동으로 소개가 됐습니다.
<laughs>
<laughs> 우리 미녀 사장님 분들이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곰소 젓갈이 지금 명품 젓갈로 알려져 있잖아요. 왜 이렇게 좋은가요?
네.
여기가 곰소 염전이 있는데 거기서 질 좋은 소금이 나오는 걸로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그 여파로 이제 어, 젓갈도 정말 이렇게 어, 마을이 형성됐습니다.
네. 아, 그래서 곰소 단지잖아요.
음.
젓갈 단지.
예.
예, 그렇군요.
네. 어, 소금이 이제 간수를 만들 때부터 빼고 만들어서 뒤끝이 쓰질 않고 달고 맛있어요.
네네. 네. 네. 네.
그래서 간수 안 빼고 바로 드셔도 되는 소금입니다.
아. 아, 그렇군요.
<laughs> 네네.
예, 그래요.
<laughs>
정말 올 여름 너무너무 더워요. 여러분들 그러시죠? 정말 지금도 더워요. 예, 그래서 입맛이 또 떨어지기 쉬운데 오늘 곰소 젓갈로 입맛을 살려볼까 합니다. 사장님, 그럼 시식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자, 젓갈 소개 좀 해주세요.
음. 요거는 갈치 속젓, 일명 쌈장이라고 하죠.
네.
배추하고 싸서 드시면 너무 맛있어요.
아. 아, 그렇고요.
고기 드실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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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요거 명란젓은 누구나 다 좋아하는 입맛 없을 때 밥 위에 참기름 쳐가지고 살짝 올려 드시면 되고요.
네. 우와.
어, 그리고 이제 비빈 낙지. 어, 밥 비벼 드시면 괜찮고요.
네, 네, 네.
이거 어리굴은 누구나 좋아하는데요.
예. 네.
어, 칼로리가 높아서 기운 없을 때 딱이랍니다.
네. <laughs> 그래요.
<laughs> 네네.
그러면은 지금 밥도 보이고요.
음, 음, 네.
여기 계란도 준비되어 있고요. 이거 어떻게 해서 이게 먹어야 되죠? 한번 해주실래요?
그럴까요? 예, 예, 가만 있어봐요.
네네. 네.
잠깐만요. 요거, 요거 쌈 싸서 드시는 거 먼저 한번 보여드릴까요? 고기가 있으면 딱인데, 아, 고기가 빠졌네요.
아, 그래요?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제 갈치 속젓을 어, 쌈장 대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어, 고기 하나 딱 놓고, 어, 어, 고기 대신 계란을 한번 넣어볼까요?
네네네. <laughs> 네. 아, <laughs> 네.
<laughs> 아, 아, 고기 요거는, 음.
아니, 그거 저 주시는 거죠?
네.
네, 저는 고기 없어도 됩니다.
음. 어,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그래요. 그럼 제가 대신해서 네, 맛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어, 음, 음. 네.
네, 와. 음, 맛있어.
음. <laughs> 그 비린 맛이 식을수록 땡길 거예요.
음, 음.
<laughs> 네.
고소하고 양념이 배어가면서 그 맛이 나와요.
음. 예.
깊이가 있어요.
네.
음,
그래서
그러면은, 음, 음.
음, 네.
쌈장을 이제 주문하신 분들은 꼭 이제 떨어질 때는 꼭 다시 주문하고
예.
아,
하셔.
주, 제일
예.
그러시구나.
주문율이 높아요.
근데 보통 된장으로 쌈 먹는 것도 있지만 쌈장으로 보니까 정, 정말 깊은 맛이 우러나네요.
예. 예. 음. 네. 예. 된- 된장으로 싸 드신 분이 이걸 드시면은 꼭 이걸 찾으십니다.
네. 중독성이 있어요.
<laughs> 그렇죠. 비린 맛이.
예, 예. 네네.
예. 음.
벌써 사르르 녹았어요. 배추가 녹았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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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요. 지금 또 이게 비빔용으로 나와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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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것도 한번 시식해볼까요?
어, 어, 요거는요, 이렇게 이제 어, 어르신들이나 바쁜 학생들이 이렇게 해서 음, 밥 이렇게 비벼가지고 음, 계란을 넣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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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을 넣고 그다음에 음, <laughs> 참기름 치고 <laughs> 참기름 치고 쫙 쳐주세요.
어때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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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계란도 올려주시고요. 와. 이야기 이쁘게. 아, 사장님 상당히 터프하셔요. 예, 저 같으면 이쁘게, 이쁘게 놀 건데. 네. 네.
<laughs> 음, 음, 이렇게 해서 어, 한번 한가은 씨가 또 한번 보시겠어요?
와, 진짜 보기만 해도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그럴까요?
어, 네네네.
제가 오늘 맛 다 보네요.
어, 이렇게 한번 가보세요. 야, 여기까지 오셨으니까.
저 행복한 여자입니다. 행복한 여자예요.
<laughs>
네. 음! 젓갈인데 계란까지 같이 그 참기름 그 맛에 고소하고 정말 감칠맛.
음, 고소하고 쫄깃쫄깃하죠?
네, 바로 또 넘어가요. 금방 넘어가요. 네.
어, 여기는 이제 비벼 드실 수 있게끔 고추잎하고 무말랭이를 넣어서 잘게 낙지를 탕탕이라고 하죠.
음. 음. 네.
잘게 다져가지고 해놓은 거예요. 예, 예, 예.
아, 그렇고 정말 낙지 젓갈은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응, 예.
그죠? 아이들이 좋아하죠.
어, 어르신들도 좋아하고.
애들도 좋아하고
어,
네.
어르신도 좋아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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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리고 명란젓은 또 어떻게, 명란은 또 어떻게 먹는 게 가장 더 좋을까요?
그다음, 어, 명란은 어떻게 드시냐면요. 이렇게 따끈따끈한 밥에 응, 응.
네.
이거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참기름을
참기름
예.
살짝 이렇게,
한 방울씩.
아, 명란에 이렇게 직접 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렇구나.
예.
그래서 어떻게 먹는 거죠?
어, 한가은 씨는
그래서
네.
살찌겠다. 이것도 마지막으로 드셔봐요.
얹어서,
어머, 그래요?
<laughs> 얼마나 고소한지 몰라요.
저는 이거 명란젓을 이거 어떻게 먹을지를 몰랐어요, 사실은요.
음, 음. 어, 참, 제일 간단해요.
아, 제일 간단해요.
참기름만 치면 됩니다.
네.
네네네. 한번 드셔봐요.
네. 제가 오늘 저 정말 행복합니다.
응.
네, 먹을 복이 터졌어요. 음, 명란이 약간 달달한 알갱이.
음. 톡톡 터지는 맛.
음, 톡톡 터지면서, 음, 네.
음. 그 참기름이 가미돼서 비린 맛을 딱 잡아주고 고소한 맛 남아있죠?
네, 계속 하세요. 계속 하세요. 저는 먹을 테니까.
<laughs> 예, 누구나 좋아하는 명란젓.
음, 네.
예.
<laughs> 예, 예.
음, 정말 맛있다.
음, 예, 예.
그리고 짜지도 않고,
갈수록 안 짜져요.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이거 드시다가 좀 남으면은 계란찜 하시면 돼요.
네, 네.
명란 풀어가지고 계란하고.
계란찜은 제가 집에서 해볼게요. 한번 해볼게요.
어, 예, 예. 너무 맛있고, 또 그래도 조금 남으면, 어, 어, 요거 알 몇 개 넣고, 콩나물만 넣어서 끓이면 알탕.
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 맛있는 알탕.
네, 네.
알에서 고소한 맛이 우러나와가지고, 그렇게 맛있어요.
네, 네.
시원하고. 어, 음, 예.
그래요. 지금 젓갈에 취하다 보니까 이제는 또 막걸리가 한 잔 먹고 싶어요.
어,
여름철에는
<laughs>
그렇죠.
막걸리가 좋죠.
네, 네, 사장님 막걸리 한 잔 따라주세요.
어, 막걸리도 한 잔 하시고, 네네.
네네. 우리 이왕이면 석, 석잔.
음, 한 잔씩 할까요?
네네.
<laughs>
네. 네, 조금씩만 따라주세요. 예.
음.
잘 먹겠습니다.
예.
네, 따라줄까?
그래요.
<laughs> 음, 음.
지금 특히 더울 때는 또 막걸리가 얼마나 또 시원합니까?
그렇죠. 어.
네, 우리 또 막걸리에다가 우리 또 젓갈 한번 해서 시식 한번 해볼까요?
네. 짠할까요?
네, 짠 한번. 네, 그러면요, 이 막걸리는 마지막으로, 네, 네, 우리 저기 곰소 젓갈 유명하잖아요.
음. 음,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우리 곰소 젓갈 최고 하면서 우리 막걸리 마무리 한번 해볼까요?
네. 음. 네. 그리고 어리, 안주는 어리굴입니다.
자, 어, 어리굴 좋아요.
<laughs> 네.
네, 곰소 젓갈 최고!
소젓갈 짱!
짠!
사랑합니다.
네, 짠!
<laughs>
자, 네, 드세요.
편해.
네, 너무 좋아요.
굴. <laughs> 굴, 굴, 어리굴.
네, 아.
<laughs>